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남서쪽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뭐 산행은 아니고 이쪽에 있는 벌통을 좀 소독하고 밀랍 좀 바르고 또 옮길 거 몇 개를 좀 옮기려고 오늘은 벌통 때문에 왔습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오랜만 한 일 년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이 의성군 다인면입니다. 여기가 다인면이고 조금 더 가면 안사면, 안사면에서 산 하나 넘으면 안평면, 신평면, 요번에 불이 처음 난 그런 곳이죠. 자, 이쪽에도 벚꽃길이 참 이쁘거든요. 이쁜데 어, 이제 벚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이거는 벚꽃이라도 도로가에 물론 가로수지만은 산에 이렇게 있는 거라서 일반 벚꽃길보다 이쪽이 좀 더 이쁩니다. 그러니까 이 동네 사람들만 아는 벚꽃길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서 오랜만에 효자바위 쪽도 한번 가보고 진달래도 피기 시작했고 이제 봄나물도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진달래도 참 이쁘게 피었네요. 빼앗긴 들에도 봄은 왔습니다. 자, 이런 구독자분들도 한 주간 힘내시고 또 뭐 큰 문제들이 일단락되고 앞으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그리고 경제와 사회가 좀 더 이제는 좋아질 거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또 열심히 자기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 또 좋은 날이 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 저 여기 수로가 있는데 수로에 이 내성천, 아, 이쪽은 낙동강입니다. 저쪽은 내, 황구 있는 동네 쪽에는 내성천이고 지금 있는 곳은 낙동강입니다. 낙동강에서 물을 엄청 빨아당깁니다. 지금 이제 논에 물 대기 위해서 준비하네요. 자, 오늘도 한번 가서 오랜만에 효자바위도 한번 보고 그 다음 벌통도 불러보고 벌통 옮길 거 옮기고 새로운 곳에 벌통도 놓고 하여튼 오늘도 일정이 <laughs> 빠듯합니다. 쉬어도 쉬는 날이 아닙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오늘 뭐 도라지 보러 가는 것은 아니고 요 효자바위 쪽에 벌통 있는데 그거를 청소해 놓고 밀랍 바르고 그 다음에 다시 다른 동네 가서 거기 벌통 네 개를 아마 뺄 겁니다. 빼서 다른 곳에 좋은 장소에 두 개 옮기고 또 두 개는 집으로 옮겼다가 또 다른 데로 옮기고, 하여튼 뭐 오늘 다 할지는 다는 못할 겁니다. 일단은 오늘 할 거는 일단 그런 계획 가지고 일단 출발했습니다.
자, 이거 한 골, 두 골 정도를 건너야 황구가 효자바위 쪽으로 갑니다. 한 일 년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지금 많이 따뜻해, 따, 풀렸거든요. 아침에는 뭐 그 영 도 가까이 내려와 버리고 한낮에는 이십 도 가까이 올라오니까 낮밤의 일교차가 상당히 큽니다. 이제 산에도 산복숭아 꽃도 저 분홍색 꽃이 산복숭아 꽃이거든요. 산복숭아 꽃도 피고 조팝나무 꽃도 피고 그 다음에 산살구나무 꽃들도 하나씩 보이고 하여튼 그렇게 시작됩니다. 자, 오늘도 가서 하루 일정을 소화해 볼게요. 계속 갑니다. 자, 저 아래서부터 시작해가 이까지 그리고 저 위에까지 다 이 산복숭아 나무 꽃이거든요. 이 넝쿨들이 막 타고 올라가니까 그런데 넝쿨들이 안 타고 올라가면 더 잘 자랄 겁니다. 아, 토종벌들이 저 복숭아 나무, 복숭아 꽃에 한두 마리씩 와가 꿀 따기 시작하네요. 자, 참 이쁩니다. 산복숭아 꽃도 있고 이쁘고, 그 다음에 산살구, 개살구 꽃, 그것도 상당히 이쁘거든요. 이 복사꽃입니다. 벚꽃보다 훨씬 이쁩니다, 얘들이. 자, 이제 요 계곡이거든요. 계곡 따라 한 오백 미터 올라가면 황구벌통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가다 보면 이렇게 돌 석축을 쌓는 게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석축이 쌓아진 흔적이잖아요. 옛날에 집터 같은 게 있었습니다. 중간중간 보면 이 꼴짝에 따라서 지금은 다 그 밑에 동네 마을로 빠져나갔는데 한 백 년 전에는 이 안에도 집터 같은 거 작은 골 속에 마을 같은 거, 그러니까 뭐 집이 많이는 있는 것은 아니라도 좀 있긴 있었을 겁니다. 자, 요 위에도 석축 사져 있잖아요. 이 옛날 집터 그런, 그, 그런 석축입니다. 요 하나 사져 있고 평평하고 하나 사져 있고 평평하잖아요. 뭐 화전민터 그런 것 정도는 아닌데 옛날 이런 꼴짝에도 옛날 집이 있었습니다. 자, 배낭은 무겁진 않는데 그래도 많이 걸어야 됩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풀렸네요. 이 정도 같으면 도라지 살 때도 곧 올라올 것 같습니다.
참나무 같은 건 아직 별로 안 보이네요, 보니까. 자, 이래 큰 소나무가 지금 부러져 있잖아요. 이게 바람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습설 같은 거, 눈이 많이 오면 눈이 무게 때문에 이 나무가 이렇게 부러지는 겁니다. 이게 무게 중심이 위에서 누르고 흔드니까 이 위에 무게가 이 바란스가 안 맞아서 한쪽으로 쏠리면서 이렇게 부러져 버리는 겁니다. 그 소나무가 이 부러지는 거는 거의 이거 습설 때문에, 습설이 완전 많이 오면 겨울에 이 참나무들은 그 잎이 없잖아요. 이 소나무들이 거의 대부분 부러집니다. 자, 이제 한 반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요게 저기 순 같은 게 올라오는 것이 생강나무 순들이거든요. 저것도 딱 터질 때 나물로 해 먹으면 맛있습니다. 자, 참 오랜만에 왔습니다. 황구벌통은 저 위에 칸 저 절벽 아래 있거든요. 자, 여기가 효자바위입니다. 효자가 부모님 산소 위치를 후손들한테 잊지 말라고, 그리고 꼭 찾아오라고 이렇게 무덤의 위치를 절벽에 이렇게 각인시켜 놓은 겁니다. 이 글자 판지는 거의 뭐 얼마나 된지는 모르겠습니다. 백 년 언저리는 안 됐을까요? 자, 이게 큰 절벽이거든요. 한 십 미터, 한 십오 미터 절벽 중턱에다가 이 글을 파놓은 겁니다. 자, 다섯 자씩 여섯 개, 그러니까 서른한 자하고 저쪽에 다섯 자하고 서른다섯 자의 그 명문을 이렇게 글에다가 파, 절벽에다가 파놓은 겁니다. 이게 효자바위입니다. 자, 황구도 도라지 보러 오다가 우연히 발견한 장소입니다. 여기 벌통 나야 되는데 일단은 저 위로 한번 올라가서 벌통 빨리 해놓고 딴 데로 또 이동해야 됩니다. 효자바위 오랜만에 오니까 진짜 반갑습니다. 저 절벽, 큰 절벽 중간에 저렇게 글씨를 파놓은 겁니다. 자, 벌통에 오니까 벌통 하나는 있고 하나는 다 잡아떨어져 있거든요. 지금 보시죠. 이거 재작년에 놨을 때 첫 해 벌이 안 들어가 두 해를 그냥 놔뒀는데 두 해째 벌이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담비가 건드려 가지고 이 벌통을 다 빠져놨네요. 그래 벌이 다 나갔습니다. 그래도 일단 벌이 여기 벌이 있다는 건 확인됐으니까 벌통 소독하고 요 재정비 해놓고 요 다시 놔볼게요. 그리고 벌이 받아지면 겨울에 이거를 벌통을 갖고 내려가든지 아니면 꿀 따고 난 다음에 여기 담비가 손 못 대도록 단도리를 해야 됩니다. 이 생각보다 이 야생 담비나 오소리 이런 애들이 많거든요.
자, 요것도 소독해 가지고 벌통 조립하고 요것도 소독해서 밀랍 바를게요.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이 벌통이 있는 방향이 정남 쪽이거든요. 그래서 정남 쪽은 썩 좋진 않은데, 여기 보면 위에 참나무 달아가고 바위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들이 이파리를 다 틔우면 이 길을 다 그늘 만들어 주거든요. 그렇기, 그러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정남 쪽에서 이게 확 트여 있으면 벌통 놓을 장소로는 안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위에 이런 환경적인 게 이 그늘을 만들어 주면 여기가 이제 여름에도 시원해지거든요. 그리고 위에 큰 나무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활주로 해서 벌들이 저 건너편산까지 쫙 날아갔다가 여기까지 싹 날아옵니다. 벌이 한 통 받아졌거든요. 이 통이 받아졌습니다. 그 작년에 황구가 안 왔더만 이거 그 뭔가요, 담비가 벌통 잡아때려서 꿀 다 파먹고 벌들은 나가고 그래요. 원래는 지금 다, 다 했으니까 밀랍 소독하고 밀랍 바르고 이거 종이 감았거든요. 이 종이 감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감으면 이 안에 이 햇빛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껌껌해지는 역-, 역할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그 바람 같은 게 안 들어오는 그런 역할도 있습니다. 그 두 가지. 그리고 그 뭔가요, 이게 그냥 이 원목의 나무보다는 이렇게 해놓으면 천연나무처럼 그렇게 보이잖아요. 그런 시각적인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햇빛이 안 들어오도록 해서 그늘을 막아줘 가지고 안에 껌껌 더 캄캄해지거든요. 그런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이 포대를 감는 게 벌을 받을 확률이 더 많습니다. 자, 이제 다 했습니다. 벌써 열한 시입니다. 이게 보기보다 <laughs> 시간 많이 걸립니다. 이제 내려가서 다음 장소로 이동해서 거기서는 벌통 네 개를 빼올 겁니다. 거기도 일단 한번 가보고 결정할게요. 이 벌통 들고 내려가는 것도 일입니다. 자, 지금이 사월 칠일이니까 한 달 후에 오월 오일에서 오월 십오일 사이에 한번 와보겠습니다. 과연 벌들이 받아졌을지. 그리고 밀랍 바른다고 밀랍 녹이고 있으니까 여 야생 토종벌들이 몇 마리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쪽에도 벌이 있습니다, 분명히. 철수할게요, 이제. 자, 이제 다음 동네로 왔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벌통이 여기 네 통 있는데 일단 오늘 두 통을 회수해서 다른 곳에 놓을 겁니다. 그러려고 오늘 가는 겁니다. 일단 올라가서 상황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오후에 꿀절임 택배도 붙여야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서둘러야 됩니다. 자, 벌통 하나는 바람인지 담지가 건들지, 왜냐면 빈통인데 담지가 건들 리는 없거든요. 하여튼 자빠져서 이거 부러져 있길래 다 수거해 와서 이거, 자, 캐리어에 예, 다 짊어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집에 가서 수리 싹 해가지고 청소 싹 하고, 그래서 그 벌통 새로운 놀 장소가 있거든요. 그쪽으로 이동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할 일은 다 했습니다. 원래 이거 벌통이 온전하면 오늘 놀려고 했는데 오늘 그 시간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벚꽃도 이 흰색 계열이 있고 이 붉은색 계열이 있고 그런 모양입니다. 이 왕벚꽃은 아닌데 좀 색깔이 좀 틀린 것도 있네요, 보니까. 자, 이제 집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참 이쪽으로 참 오랜만에 옵니다. 한 일 년 넘, 넘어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이쪽도 처음에 도라지 보러 많이 다녔는데 이제는 이쪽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안 오거든요. 벌통을 원래는 네 통을 움직이려고 했는데 안 되겠고 오늘 두 통만 일단은 들고 내려왔거든요. 두 통은 다른 데로 갈지 그 근방으로 또 옮길지 일단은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날씨가 이제 뭐 아침에는 거의 영 도에서 삼 도에서 출발했는데 한낮 되니까 이십이 도, 이십삼, 이십사까지 올라옵니다. 자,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한 주간도 수고하시고, 항구는 오늘 또 할 일 했으니까 오후에는 또 택배 보내고 또 다른 볼일도 좀 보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하여튼 한 주간 동안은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벌통도 좀 단돌이 하고 도라지 산행도 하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일단 이번 주는 해보겠습니다. 자, 제비가 이번 주에 온다 했는데 보시죠. 선발대 왔습니다. 제비가 왔지요. 백난간 제비가 왔습니다. 자, 이제 다 했습니다. 저 가시나무 속에도 자리가 있거든요. 저 놀라고 하다가 여가 시야가 더 좋기 때문에 여 하나 받고 만약에 벌이 분봉되면 또 내년에 저쪽으로 놓던지. 일단 한 자리에 벌통은 두 개에서 세 개, 네 개가 맥스입니다. 네 개, 다섯 개, 열 개 된다고 해서 꿀 많이 드는 거 아니거든요. 딱 두 통에서 한 세 통, 네 통이 딱입니다. 더 이상 그 다음 분봉 나면 그 다음부터는 다 딴 데로 또 옮겨야 됩니다. 그래야 꿀이, 옳은 꿀이 들어오지. 안 그러면 여 벌통이 열 개 있으면 열 개 가지고 꿀은 벌들이 가는 거리는 다 한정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그 n분의 일입니다. 한 통이 꽉 찰 거를 열 통이 농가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벌통은 한 자리에 두 통에서 세 통, 끝 많아야 한 대다섯 통이 맥스입니다. 자, 이제 다 나왔습니다. 야, 자리는 멋집니다. 이제 오늘 할 일 다 했습니다. 이제 퇴근하면 됩니다.